우스 땅에 욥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더라. 한마디로 경건한 삶 그 자체였습니다. 욥은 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녀 교육이면 자녀 교육, 믿음이면 믿음, 예배면 예배, 삶이면 삶에서 한치의 흐트럼도 없이 계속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경건한 욥은요, 수많은 고난과 극심한 고통을 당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신음소리조차 내지 못할 정도로 무자비하게 환난을 당했습니다. 십오 절에 뭐라고 말해요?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십육 절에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벼락 맞았다는 거지요. 십칠 절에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갈대아 사람이 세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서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습니다. 십팔 절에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토네이도가 와서 싹 쓸어갔다는 거예요. 엄청난 재앙이 연거푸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꼭 이걸 아세요. 우리는 이렇게 비극적인 결말로 끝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미래는 이미 결론이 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긴 자가 됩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만 이긴 자의 미래가 예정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오늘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우리의 것이 될 건지 아니면 비참하고 참담한 미래가 우리의 미래가 될 건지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거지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 보통 욥처럼 이런 고난을 당하면 사람들의 신앙이 무너집니다. 대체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환난이 임하냐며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욥은요, 마음이 평안할 때든 지금처럼 마음이 괴롭고 찢어질 때든지 한결같이 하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다고요? 이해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다 라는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면, 예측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하실 일을 예상할 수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해하지 못할 수많은 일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의 고난과 고통의 이유가 뭐야? 그래서 종교를 만들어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든 이 땅의 철학적인 모든 종교는요, 인생의 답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난 속에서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희망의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탄은요, 하나님께 욥을 이렇게 참소합니다. 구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아니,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 섬길까요? 여기서 까닭 없이라는 말은 이유 없이, 아무런 보상 없이, 아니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떤 종교를 갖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요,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니까 섬긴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신앙은요, 내게 좋은 상황이 주어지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고 내 노력에 보상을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나를 있는 존재 그 자체로 사랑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존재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존재, 그분을 믿고 사랑하시며 이긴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한번 따라합시다. 감당할 수 없으니까
감당할 수 없으니까 믿음이다.
믿음이다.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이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고 말했는데 저는 좀 견해가 달라요. 아, 제가 부족해서 그런지 감당 못할 시험도 꽤 많아요. 그런데 욥의 입장에서 보면요, 지금 인간적으로 보면 솔직히 표현할게요, 미치고 환장을 노릇입니다. 대체 왜 내가 이런 고난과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 죽고 싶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근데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감당할 수 없으니까 믿음이다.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선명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우리의 믿음 그 자체가 축복이다. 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 응답하시고, 믿음으로 꿈꾸는 것 이루어주시고, 믿음으로 버티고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이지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어떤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감당할 수 없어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인내하고 이긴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성도들이 이 코로나 시대에 욥처럼 크고 작은 환난 속에서 참 괴로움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 되고요, 우리 꿈의교회 공동체가 서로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면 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욥처럼 인내하여 마침내 이긴 자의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